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희망을 함께하는 신용 파트너 경기신용보증재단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홍영훈입니다. 오늘은 경기신용보증재단의 다양한 보증상품과 정책자금을 알아보는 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신용보증재단의 경기도 사회적 경제기업 특례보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신용보증재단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경기도 사회적 경제기업 특례보증 100% 알아보기. 경기도 사회적 경제기업 특례보증은 경기도에 소재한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마을기업 등을 위해 실시되고 있는 보증입니다. 네, 이 상품의 지원 대상은 중소기업 기본법에 의한 중소기업으로서 사업장이 경기도 내에 소재하고 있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사회적 기업이란 사회적 기업 육성법 제2조에 의한 사회적 기업, 경기도 사회적 경제 육성 지원에 관한 조례 제2조에 의한 경기도가 지정한 예비 사회적 기업 중 영리기업, 협동조합 기본법 제2조에 따른 협동조합, 협동조합 연합회, 사회적 협동조합 및 사회적 협동조합 연합회, 행정안전부 마을기업 육성사업 시행지침에 의해 지정된 마을기업 중 영리기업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 보증상품의 지원 한도는 업체당 최대 2억 원 이내이며 대출기간은 4년입니다. 또한 대출금리는 일반적인 은행금리의 2차 보전율 2.5%를 제하고 진행됩니다. 보증료율도 연 1%에서 0.5% 감면된 0.5%로 진행되니 저렴한 금융비용으로 자금 조달이 가능하겠죠? 더 자세한 내용이 알고 싶으시다면 경기신용보증재단 고객센터 혹은 홈페이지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기 쉬운 경기신용보증재단의 보증상품과 자금 소개. 다음 시간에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고맙습니다.